점수가 높은 팀이 오늘 저희가 준비한 선물을 하나씩 1인당 하나씩 받아갈 수 있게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시간이 조금 촉박한 관계로 짧게 마지막은 설명드리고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발표 중까지 했고요. 발표 후가 되겠죠. 발표 후. 발표가 끝났습니다. 근데 일반 프레젠테이션하고 다르게 입찰 PT에서는 문제가 발표 후가 거의 50%를 차지한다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질문이죠. 그리고 또는 입찰 PT 중간에 끝나고 나서 중간중간에 돌발 상황들을 대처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자, 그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두 가지 가장 심각했던 돌발 상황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와, 저게 더 당황스럽겠다 하는 쪽을 <laughs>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짧게 얘기할게요. 한번 가볼까요?
네. 제가 했던 많은 프레젠테이션 중에서 가장 당황스러웠던 사례, 많은 사례들이 있는데 제가 했던 것 중에 가장 당황스러웠던 것은 제가 그 회사 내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했을 때였거든요. 근데 저희 PC가 조금 오래된 PC였어요. 그래서 조금 불안하다 불안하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넘기셨어요. 근데 경쟁사 같은 경우는요, 최신 막 그 태블릿 PC 있죠. 막 손에 드는 PC 같은 거 가져왔을 때 저희 굉장히 무거운 거 있죠. 검정색의 막 오래된 PC를 들고 갔어야 했는데 그래서 그냥 넘기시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프레젠테이션에 갔는데 열심히 프레젠테이션을 하다가 중간에 컴퓨터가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네, 그냥 꺼졌어요. 여러분 아시죠? 그걸 다시 켜고 다시 로그인하고 들어가서 다시 여는 데 걸리는 시간.
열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분위기에선 절대 용납될 수 없는 분위기잖아요. 그래서 그때 어떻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런 상황에서. 그죠?
없이 오.
네. 없이 가야겠죠. 다행히 그 당시에는 제안서를 요약했던 자료를 나눠드린 상태였어요. 그리고 한 세네 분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회의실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했던 상황이어서 저희 조금 편안하게 분위기를 바꿔서 프레젠테이션을 해보도록 하겠다 하고 제가 앞에 앉아서 중간중간 궁금하신 거 바로바로 물어보시면서 조금 편안한 테이블 PT로 진행하겠다라고 해서 다행히 마무리를 지었고요. 그 당시 임원분이 들어오셨어요. 저보다 더 당황하셨을 거예요, 아마. <laughs> 그래서 그 다음에 발표자들에게 최신 노트북을 바로 지급했던, 네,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좋습니다. 참가번호 1번 박서연 프레젠터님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그 장비와 관련된 것을 말씀 주셨으니까 저는 사람과 관련된 것으로 말씀을 그럼 드리겠습니다. 진행을 하기 전에 중요한 게 뭐라고 했었죠?
People과 purpose라고 했잖아요. 모든 것을 다 파악해서 갔고 정말 중요한 PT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준비하는데 한 달 정도 준비를 하다가 들어갔으니까 SNS를 통해서 이 people 중에 키 맨이 누군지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사진도 보고 다 확인하고 들어간 상태, 너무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들어와서 PT를 이렇게 열심히 자신 있게 하고 있는데 쭉 먼저 인사하면서 아시죠? 인사하고 나서 people 중에서도 키 맨이 어디 앉아 계신가 하고 찾았습니다. 아, 여기 앉아 계시는구나 하고 딱 알고 아이 컨택도 이분을 보면서 설명을 좀 많이 <laughs> 하겠죠. 그리고 고맙습니다 인사도 하고, 근데 중간에 발표한 지 2분이 채 되지 않은 20분짜리 PT에서 이분이 갑자기 <laughs> 키 맨들의 전형적인 특징을 말씀드리면 상석에 앉아 계시거나 그분이 말하면 모두 쳐다본다거나 그분이 늦게 들어오거나 나가도 아무런 반응이 미동이 있지 않은 분이 키 맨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발표하고 있는 중간에 여러분이 생각해, 이 상황에서 이분이 여기에 앉아서 일어나서 일어난 순간 이분들이 앞으로 착 달라붙고 <laughs> 나가서 들어오지 않는 상태가 됐고 클로징 할 때쯤 <laughs> 들어오셨습니다. 치타 얘기하고 있는데 들어오신 상태가 됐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말 눈앞이 깜깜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저는 제일 당황스러웠던 순간 중 하나가 결정권자가 나가버렸을 때 그때가 제일 당황스러웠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두 번째를 빨리 찾아서.
두 번째를 빨리 다음 키 맨이 누구지? <laughs> 이렇게 빨리 찾는다. 현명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만약에 들어오시지 않는다면 다음 키 맨들을 찾아야 되는 게 맞는 말이죠. 근데 다행히 그분이 들어오셨고, 저는 항상 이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키 맨이 나갔다라고 했을 때는 시간을 최대한 내가 땡겨서 뒤쪽에 키 맨이 다시 들어오는 시간을 벌어둔다는 겁니다. 중요하지 않은 부분들은 스킵해서 빨리 넘겨서 뒤쪽으로 가서 중요한 포인트에서 키 맨이 들어왔을 때 할 준비를 하고 계셔야 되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고 나 PPT 그냥 넘겨야 돼 하고 계속 넘겨서 중요한 부분까지 다 넘어가 버리고 끝에 가서 다시 하려고 하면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만약에 그렇게 넘어가더라도 어떻게 해요? 다시 PPT에서 여러분 아시지만 페이지 번호를 누르고 엔터를 치면 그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발표 중에 제일 중요한 페이지는 17페이지야. 그러면 키 맨이 나갔어. 이 상황을 예상하고 있겠죠? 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키 맨이 들어왔을 때 17페이지 엔터 누르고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면 하고 핵심 부분을 저희 걸 다시 얘기를 해주고 끝내야죠. 그래야 키 맨이 보고 아, 저 괜찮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게끔 만들고 치타를 얘기를 해야죠. 그리고 <laughs> 나서 <laughs> 결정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방식을 저는 썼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준비 없이 했다가 와, 정말 너무 허탈했고요. 근데 그 뒤에 그 경험을 한번 하고 나니까 그 뒤부터는 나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고 들어가니까 훨씬 마음 편하게 진행할 수가 있더라고요. 키 맨이 나갔다. 여러분 동요하지 마시고 몇 페이지가 제일 중요한 페이지인지 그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2번 최홍석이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러분.